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소명을 주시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살구나무 가지 환상과 끓는 가마 환상을 통해 예레미야에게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한다라고 하시고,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심판하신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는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백성들을 향해 심판이 있을 것이고 북방의 왕이 와서 너희를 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야만 했던 예레미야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생각해 보면 그의 마음엔 불안함과 불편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자신의 고국인데 그들을 향해 심판을 예언해야 했던 예레미야의 마음은 참으로 두려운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예레미야의 마음을 하나님은 아시고 예레미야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시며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온 땅과 유다 왕들과 백성 앞에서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명만 주시고 명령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주신 명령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함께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시고 우리의 마음까지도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따라 담대하게 전하는 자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주신 명령을 지켜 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지켜 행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